자, 현무화 삼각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원하다.
Your journey now takes you to the basalt deltas, a volatile wilderness of flowing lava and rough terrain. You'll have to rely on ancient technology to grant you safe passage across the lava. Just make sure you don't look down.
뭐예요? 충고하니까 말 들어야겠지? 야, 탐험해보자. 아이, 전기톱이네, 이거? 아프네? 야, 위더가 확실히 세긴 세다. 위더는 한 방이니까 빨리 처리하고 가자. 저기요! 피해보! 없다. 자식, 어디서? 숨어, 숨어. 이 자식이! 복사! 아, 뭐야. 아무것도 없네. 에이, 돌아가지, 뭐. 근데, 이쪽 네더에서는 뭔가 스토리가 그런 거 없나? 엔더에서는 뭐, 스토리라도 있었는데. 화살 되게 많아. 이쪽 네더에서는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좋은 무기를 얻거나 이런 곳인가? 레벨 올리거나. 모르겠단 말이야. 일단 중요한 건 애들이 세. 잠깐! 다시 돌아왔다. 와, 나 신속의 포지션 대박이었다.
오케이, 에메랄드 들어와주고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오케이. 탁. 여기서 블레이즈? 지오? 굿. 얌! 뭐야? 길이 아닌데, 여기? 이쪽으로 가라 돼 있는데. 위험할 뻔. 그래, 이쪽으로 왔어. 어? 나 안 하는데, 여기? 뭐지? 용암을 채... 개들어. 도망가자! 장애물을 이용해서 다 없앴다. 오, 역시 장애물. 소모품 여기 있다. 용암을 채우라고? 용암 채우면 우리가 더 죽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아, 몰라. 아, 뭐야. 용암을 채우는 게 아니라 그냥 빼는 거였잖아. 아, 뭐야, 뭐야. 아, 버려. 아, 버려요. 얘는 요거 필요하다. 나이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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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또 오면은 쏴주고, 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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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슛! 아! 아, 이걸 못 맞췄네. 가자, 일단. 오, 위험할 뻔했다. 문을 여세요, 아니야? 어! 가스, 너가 왜 여기서 나와? 안 돼! 가스야, 안 된다, 안 된다. 이건 안 돼. 어! 따라락! 와, 피가, 뭔 전기톱처럼 다 나와.
야, 뭐야. 아트 자동으로. 예! 나왔다! 튀자! 오! 얍. 가스트 보스는 처음 보는데. 것 중에서. 지용, 지용, 징, 징, 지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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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징. 척! 됐다. 아래로 내려갈까? 이쪽으로 가면 뭐가 있냐? 뭐야, 없잖아. 그럼 위로 가야 된다는 소린데. 야, 잠깐만. 여기로 안 가도 된단 말이야. 그럼 딴 쪽에 길이 있나? 그런 것도 아니잖아. 이쪽으로 갈 수 있... 아, 그래서 이쪽에 길이 있었구나. 어? 세워졌다. 맛있어. 오케이, 애들 다 없애고. 체력이 아니라 이거는 강화시켜주는 걸로 아는데. 공격력 강화. 달려가! 오! 살았다. 영상 증가 10개? 말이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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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아카? 약하구나. 다 없애보자. 드억. 아니, 쟤네들은 용하면서 튀어나오네? 슬라임 같이 생긴 애들은.
얘도 혼내주고, 얘도 혼내주고. 뭐야, 왜 안 올라가죠? 설마 고리? 이게 아니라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지, 그럼. 자, 이쪽 와서 때리고, 이쪽 와서 때리고. 뭐야, 왼쪽에 길이 있네? 저쪽은 못 가는 건가? 올라가 보자. 저기요! 깜짝 놀래. 근데 돈이 요거는 뭐지? 이게 다 낫다. 지용, 지용. 쪽! 아, 세 개 다 미스요. 샥! 또, 따라라라라! 얍! 떨어져. 와서 상자 먹어주고, 블레이즈도 없애고, 블레이즈도 없애고, 위도도, 너 스켈레톤도 없애고. 물약도 먹어준 다음에, 이게 뭔가 있냐? 어! 아, 저쪽에 저로 또 나오네. 얘 끝. 예! 톱니콩도 먹어주고. 윙. 두두두두두두. 요 다리를, 나 지금 3개? 4분의 1을 찾았구나. 망했다! 근데 요거는, 요 버섯, 요게 필요 없는 게, 요거는 그냥 지형 똑같은 속도라는 거라서, 나 좋은데? 생각해보니까 버섯이 필요 없잖아. 빼고, 뭐랄까? 요거 하자. 잠깐만. 그럼 어디 가야 돼? 한번 찾아보자.
요쪽으로 돼 있는데. 그래. 요쪽으로 가라고? 알겠어? 화살도 먹고. 그래, 나 아까 여기까지 다 왔는데. 여기까지 왔어. 오, 위험할 뻔. 아, 뭐야. 아, 여기로 가라는 거였구나. 야, 내려가. 자. 아, 요쪽으로 가는 거였구나. 어? 아, 가스트야 또? 무빙 치다가 와서 없애고. 돼지가 있던데. 이렇게 없앴고, 얘도 없애고, 돼지고기 먹은 다음에 와서 얘네들도 싹 다 처리하고, 그림자 음료도 마셔주고. 근데 쟤네들한테 당하니까 여기 이상한, 뭐라 해야 되냐, 뭔가 위더 스켈레톤 그런 효과가 생기는데, 효과처럼 생긴 게 나타나거든요. 일단 여기 가보자. 얍! 얍! 됐당. 뭐야. 상자 있었네? 상자 빨리빨리 먹어준 다음에. 와, 근데 몬스터들이 진짜 많다. 네, 오늘 이렇게 여기, 현맘 요쪽까지 와봤는데, 잠깐만요. 이제 살아서, 뭐야. 버그다. 오호, 버그. 뭐야. 와, 이런 버그? 있었다니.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빠이빠이.